조셉 부소라는 미국 청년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에 온 그가 비가 오는 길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본 누군가 한 말이 지금도 큰 감동으로 남아있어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자유하고 기뻐하는 걸 보면서 아, 저렇게 기뻐할 수 있구나. 신앙이라는 것은 저런 모습이 아닐까? 내가 믿는 하나님 너도 믿었으면 좋겠고 내가 이렇게 기뻐하니까 너도 이렇게 기뻐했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인 것 같아요. 항상 저 사람을 볼 때마다 행복해요. 무엇보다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이 신기할 뿐입니다. 보여주는 사람과 알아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말이죠. 그러나 현실은 근본 없는 신학과 교리를 바탕으로 사람의 지혜로 만든 설교나 하면서 목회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과 그들이 만들어낸 설교를 듣고 종교생활하는 자들이 대부분인데 사실 그들 모두가 이렇게 보여지게 하고 알아봐야 하지만 가뭄에 콩나듯 하니 이들을 두고 과연 하나님의 종이며 자녀라고 해야 할지 심히 고민이 됩니다. 물론 그런 자들에게 배운 이들이 천만에 육박하니 신자들 중에 이런 사람을 찾기란 정말 하늘의 별따기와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많습니다. 직분을 자랑하고 봉사를 자랑하고 게다가 설교 잘하는 것을 표적으로 탈바꿈시키는 성경 모독을 서슴지 않는 자들이 설치는 마당에 그 외 배설물과 같은 교회의 현실을 나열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지만 내 교회와 목사 욕하냐며 거품을 무는 자들이나 있지 하나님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 자들은 애시당초 없을지도 몰라 그들이 무엇이라 하든 상관할 바는 아니죠. 사람을 볼 때 그 사람 대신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보여야 하는데 누구나 알고 있는 스데반과 같은 자를 이 땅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 유사품, 모조품, 짝퉁만 많으니 허물뿐인 그들에게 기대하는 것조차 사치일 뿐입니다. 성경은 있는데 왜 이런 인물은 그토록 귀할까요? 말씀의 근거에서 살지는 못하더라도 항상 기뻐하고 남에게 베풀 줄 알며 언제나 웃음을 간직한 사람들 말입니다. 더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교회보다 오히려 세상에 이런 자들이 더 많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댕기지만 언제 어디서 보아도 늘 불만에, 불평에, 짜증나를 입에 달고 사는 자들은 각자가 처한 삶의 모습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다고 변명들을 하던데 뭐 당연히 그러겠죠. 그들은 세상과 상황의 노예라 늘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앞에서 본 말을 다시 생각하면서 나부터 그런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을 알아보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자유하고 기뻐하는 걸 보면서 아, 저렇게 기뻐할 수 있구나. 신앙이라는 것은 저런 모습이 아닐까? 내가 믿는 하나님 너도 믿었으면 좋겠고 내가 이렇게 기뻐하니까 너도 이렇게 기뻐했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인 것 같아요. 항상 저 사람을 볼 때마다 행복해요.